오늘 우리 읽은 성경 말씀에 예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두르신 수건으로 그 발을 닦으시는 장면을 봅니다. 이런 일은 당시 노예들이 주인들과 주인의 손님들을 위해 하던 봉사였습니다. 종들이 하는 허드렛 일이었기 때문에 제자인 베드로의 차례가 되었을 때 베드로가 예수님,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선생님이, 주님이 이러시면 안 되지요 라고 문제 제기를 하는 장면을 우리가 읽었습니다. 이런 시몬 베드로와 같은 생각은 매우 오래된 생각이고 뿌리 깊은 생각입니다. 대부분의 고대 사회는 몸으로 하는 일은 천한 일이라고 여기고 이런 일은 전쟁 노예들이나 종들에게 맡겼습니다. 일상생활의 허드렛 일들은 천한 사람들이 하는 것이라고 여겼죠. 우리나라도 조선시대에 사농공상이라고 불리는 계급의 서열이 있었죠. 이 사농공상도 몸을 쓰는 사람들일수록 공상으로 내려갈수록 천한 사람이라고 하는 생각이 거기에 들어 있습니다. 이제 시대가 많이 바뀌어서 오늘날에는 이런 신분적인 종이나 노예가 없습니다만, 그러나 여전히 몸으로 하는 일, 허드렛 일은 중요한 사람들은 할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몸을 사용하는 일, 땀을 흘리는 일, 이런 일을 하는 사람들을 블루 칼라라고 이야기하죠. 머리를 쓰는 일, 책상에 앉아서 일을 하는 사람들을 화이트 칼라라고 부르는 것, 이런 생각의 반영일 것입니다. 머리를 쓰고 몸을 쓰지 않는 일이 의미 있는 일, 가치 있는 일이라는 무의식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한 형제가 저를 찾아왔습니다. 공무원인데 몸이 많이 아파서 병가를 내고 집에서 오랜 시간 쉬고 있는 형제였습니다. 아내도 공무원이라서 아내는 일찍 이제 나가서 하루 종일 일하고 돌아오면 뭐 집에 있는 사람이 집안일 해야지요. 그러니 자기가 설거지도 하고 빨래도 하고 집안 허드렛 일을 하고 있으면 아내가 돌아와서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이런다는 거예요. 근데 그 말을 들으면 기분이 안 좋다는 거예요. 자기 남자인데 자기가 지금 집안 허드렛 일을 하고 있는 것만 해도 마음에 들지 않는데 아내가 칭찬하는 것은 맞는데 자신에게 잘한다 잘한다 하는 게 계속 일을 시키는 것 같아서 더 기분이 나쁘다고 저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는 자기는 중요한 사람이고 자신은 뭔가 중요한 일을 해야 하는데 지금 설거지를 하고 있고 지금 걸레질 하고 있는 것, 이거 뭔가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대학생 지도하는 일을 약 삼십 년 이상 하였는데 많은 스마트한 자매님들이 대학을 졸업하고 얼마 있지 않아서 결혼하고 직장도 그만두고 가정에서 살림을 살게 되면 매우 우울해하고 힘들어하는 것을 반복적으로 보았습니다. 그런 자매님들 상담을 많이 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캠퍼스에서는 그리스도의 제자로 훈련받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는 일이 의미 있는 일이다, 중요한 일이다 라고 배우고 그렇게 살았단 말이죠. 그래서 그것이 캠퍼스 훈련하는 동안 강박관념처럼 하나님 나라를 사는 것, 의미 있는 일을 위해 사는 것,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집안에서 하는 일들, 하루 세끼 차려 가족들에게 먹이는 일들, 그걸 위해 미리 준비하고 장을 봐야 하는 수고들, 가족들의 의식주를 위한 살림살이 같은 것들이 하나님 나라와 별 상관이 없이 여겨지는 것이지요. 그런 살림살이 허드렛 일 하는 것, 그것보단 더 중요한 일이 있는 것 같고 더 중대한 일이 있는 것 같은데 그거 안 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최소한 밖에 나가서 일을 하면 돈이 되는데, 사회적인 인정, 사회적인 인정을 받는데 돈도 안 되는 일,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 허드렛 일을 하느라 지금 집안에 매여 있으니 자매님들이 너무 힘든 겁니다. 실제로 살림살이 쉽지 않습니다. 반복적이고 의미 없어 보입니다. 아이들 낳아 키우면서 매일매일 밥해 먹이고 하루 세끼 빨래하고 설거지하고 살림살이 사는 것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봅시다. 집에서 반복적으로 해야 하는 살림들, 청소하고 빨래하고 밥 짓는 이 허드렛 일들, 이 의미 없어 보이는 일들, 이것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하루만 살림살이 하지 않고 가만히 놔둔다면 집안이 어떻게 될까요? 집안 꼴이 어떻게 될까요? 보통 이 빨래하고 청소하고 밥 짓는 거, 이걸 살림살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누군가가 집에서 살림을 살지 않으면 가족의 구성원들은 이 살림의 반대, 살림의 반대가 뭘까요? 죽임, 죽임을, 죽음을 경험하게 됩니다. 주부든 누군가든 어떤 사람이 하는 집안에서 하는 허드렛 일을 살림살이라고 부르는 것은 그 일을 통해서 가정이 살림을 받기 때문입니다. 구원을 받기 때문입니다.
가정만이 아니지요. 회사에서도 그렇고 학교에서도 그렇고 교회에서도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모인 곳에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해야 하는 허드렛 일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모두가 다 머리만 쓰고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모두가 다 말만 하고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누군가는 그 생각과 그 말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몸을 사용하고 땀을 흘리기 때문에 회사는 굴러가고 학교가 돌아가고 교회가 움직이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부산중앙교회가 이렇게 모이기 위해서는 이 공간을 미리 청소하고 준비하신 분들의 땀과 수고가 있습니다. 주보를 만들고 주보를 접어두고 아이들을 교육하기 위해서 미리 준비하고 교보재를 만들고 성도들이 먹을 음식, 오늘 국수가 아니고 밥이라네요. 성도들이 먹을 음식을 만드는 수고를 하고 사람들을 실어 나르는 일을 하고 주차를 위해 봉사하는 분들도 계셔서 우리가 이렇게 주일 예배를 아주 안전하게 잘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저같이 말씀을 준비하고 전하는 목사의 수고만큼이나 그것보다 더 교회를 이루어서 함께 모이고 예배하기 위해서는 땀 흘리고 애쓰는 허드렛 수고들이 만약에 없다면 우리는 이렇게 안전하고 쾌적하게 예배를 드릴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작고 의미 없는 것 같은 허드렛 수고가 사실은 살림입니다. 사실은 그것이 구원입니다. 이렇게 작고 의미 없는 것 같은 허드렛 일이 매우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강조하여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사는 세상은 허드렛 일은 가치 없는 것이라고 치부하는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심지어 진리를 추구하고 삶의 진리를 이야기하는 종교 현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허드렛 일의 중요성을 이야기하지 않고 허드렛 일에 의미를 부여하지 않는 종교는 살림의 종교, 구원의 종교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살림의 종교, 구원의 종교인 기독교의 하나님, 성경이 말하는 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허드렛 일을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초월에 계시지만 세상에 무관심하신 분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자신이 만드신 세상을 사랑하시고 이 세상 허드렛 역사 속에 개입하시고 이 허드렛 역사 속에 자신을 계시하여 드러내십니다. 구약 성경의 역사를 보면 하나님은 늘 인간의 허드렛 역사, 특히 이스라엘 민족의 허드렛 역사 속에 관심을 가지시고 개입하시고 선지자와 같은 사람들을 보내셔서 자신의 의지와 뜻을 계시하셨습니다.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은 예수라는 구체적인 역사적 인물 안에서 허드렛 일 하시는 하나님이 되셨습니다. 신이신 하나님이 허드렛 인간이 되어 인간의 몸을 입었다는 성육신의 진리는 하나님이 계획하시는 인류의 구원이라는 것이 논리적이고 신학적이고 형이상학적인 논리의 세계가 아니라 그야말로 땀 냄새 나고 피비린내 나는 허드렛 삶의 현장, 구체적인 역사 속에서 일어나는 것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는 왕실의 안락한 요람에서가 아니라 허드렛 마구간 구유 위에 누이셨습니다. 이 예수는 땀 흘려 허드렛 일하는 목수 요셉의 가정에서 허드렛 일을 하시며 자라셨습니다. 그물질하면서 고기잡이 허드렛 일하던 사람들과 함께 갈릴리와 이스라엘이라는 역사의 현장에서 걸으시며 호흡하셨습니다. 언제나 그는 늘 허드렛 일상을 살아오셨기 때문에 늘 허드렛 일상의 소재를 가지고 하나님의 진리를 비유로 가르치셨습니다. 그 예수님이 오늘 우리 본문에 읽었던 것처럼 직접 스스로 허리에 수건을 두르시고 허드렛 일을 하는 종들처럼 제자의 발을 씻기시는 허드렛 일을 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너희들도 서로 이와 같이 하라 라고 부탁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요한복음 십삼 장에 기록된 이 일이 있은 지 며칠 후에 예수님은 결국 허드렛 쓰레기 소각터인 골고다에서 허드렛 찌꺼기와 같은 인생인 강도 두 사람 사이에서 허드렛 인류의 죄를 감당하기 위해 죽음 당하셨습니다. 예수께서 허드렛 삶으로 죽으셨기 때문에 그의 죽음이 우리의 살림이 되셨습니다. 예수의 허드렛 삶이 우리의 구원이 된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 특별히 인류를 살리기 위해서 행하신 십자가 사건을 최희동 목사님이 걸레질 하시는 예수라는 책에서 묘사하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이 최희동 목사님이 이천사 년 불의의 교통사고로 돌아가셨는데 그가 남기신 책 걸레질 하시는 예수라는 책을 제가 잠깐 읽겠습니다.
책상에 가만히 앉아서 손과 발을 전혀 움직이지 않고 먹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현대인입니다. 그러나 이 세상이 그나마 이렇게 아름다울 수 있고 희망이 있는 것은 머리로 살아가는 사람들 때문이 아니라 손과 발로 따스한 가슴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때문입니다. 저는 오늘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는 구체적인 모습을 때구정물이 줄줄 흐르고 갈기갈기 떨어지고 방 한 구석에 내팽개치진 걸레에서 봅니다. 우리 시대의 십자가는 무엇으로 비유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더럽고 오염된 것을 닦아내는 걸레입니다. 십자가가 죄 많은 우리를 회개하게 해주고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나게 하듯이 걸레는 자기를 희생하여 더러운 곳을 닦아 세상을 아름답게 해줍니다. 또 그 뒷부분에서 최이동 목사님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는 이 세상에 걸레로 오셨습니다. 죄 많고 더러운 마음을 가진 우리 인간 세상에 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닦아주시고 병들고 힘없는 이들을 다시 세우시고 마침내 십자가를 친히 짊어지심으로 우리에게도 걸레와 같은 삶을 살아 이 세상을 아름다운 하나님의 나라로 가꾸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예수님을 닮아서 세상을 살리는 일, 천한 일, 걸레질 하는 일을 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걸레질과 같은 허드렛 일 하는 것은 사랑이 없으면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정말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머리로만, 말로만 사랑하지 않지요. 우리 몸으로 사랑합니다. 연애, 연애 시절 생각하시죠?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는 무슨 일이라도, 어떤 허드렛 일이라도 할 수 있다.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을 위하여 모든 일들, 땀 흘리는 일들, 허드렛 일들 다 하지 않았습니까? 부모가 사랑하는 아이를 위해서 아이들 어릴 때 그 똥기저귀 가는 허드렛 수고를 진심으로, 사랑으로, 부끄러워하지 않고 즐거운 마음으로 하는 것 역시 사랑 때문입니다. 사랑하면 살리고 싶어합니다. 살리고 싶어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라도 땀 흘리는 일, 허드렛 일을 마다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사랑으로 하는 허드렛 일이 세상을 살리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세상을 사랑하시고 이 세상을 살리기 위해 허드렛 이 땅에 오셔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스스로 걸레처럼 십자가의 사랑으로 허드렛 인생이 되셨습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구원, 우리의 살림이 되셨습니다. 허드렛 일 하시는 예수, 걸레질 하시는 예수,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복음입니다.
허드렛 일 하시는 예수, 걸레질 하시는 예수를 따라 사는 삶이 진짜 제자의 삶이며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그렇게 하는 교회가 진짜 교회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따라 사는 삶을, 제자의 삶을 살았던 사도 바울도 자신의 수고와 허드렛 삶을 구체적으로 살아갔을 뿐만 아니라 그가 섬기는 교회가 자신처럼 그렇게 살기를 요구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십 절에서 십육 절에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어리석으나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서 지혜롭고, 우리는 약하나 너희는 강하고, 너희는 존귀하나 우리는 비천하여 바로 이 시각까지 우리가 주리고 목마르며 헐벗고 매맞으며 정처가 없고 또 수고하여 친히 손으로 일을 하며 모욕을 당한 즉 축복하고 박해를 받은 즉 참고 비방을 받은 즉 권면하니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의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 같이 되었도다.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고 이것을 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내 사랑하는 자녀같이 권하려는 것이라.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렇게 그리스도 때문에 그리스도를 따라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기 위해 바울은 천막 짓는 일을 비롯한 허드렛 일들 수고를 마다하지 아니했고 걸레처럼 더러운 것과 만물의 찌꺼기 같이 되었다고 본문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또 바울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자기가 그리스도를 본받아 허드렛 삶을, 걸레와 같은 삶을 산 것처럼 너희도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고 그 허드렛 삶으로, 그 걸레의 삶으로 교회를 초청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허드렛 세상에 허드렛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바울이 그렇게 했던 것처럼 우리가 예수를 따르는 제자라고 자처한다면 우리도 허드렛 수고를 통하여, 허드렛 일을 통하여 세상 살리는 일에 동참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 무엇보다도 우리는 먼저 허드렛 일이 귀하다는 사실, 허드렛 일의 가치에 대해서 새로운 발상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패러다임 전환이 필요합니다. 허드렛 일은 사랑입니다. 허드렛 일은 살리는 일입니다. 살림입니다. 허드렛 일은 구원의 길입니다. 허드렛 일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임합니다.
그리고 이런 발상의 전환, 바뀐 패러다임을 우리의 삶으로 구체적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가정과 직장, 마을과 세상을 살아가는 일상생활 속에서 경험하는 구체적 허드렛 일들, 그 일을 할 때 우리에게는 죽음이 임할 것입니다. 힘들 것입니다. 피하고 싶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것을 통해서만 다른 사람들이, 내 가족이, 내 동료들이, 내 주변 사람들이 살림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나의 허드렛 일이 나의 가정과 나의 가족을 살립니다. 나의 허드렛 노력이 내가 일하는 직장과 내가 사는 동네와 내가 사는 세상을 살립니다. 내 허드렛 수고가 교회를 살립니다. 이런 생각으로 우리 모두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어지는 반복적이고 지겨운 허드렛 수고를 기쁨으로 감내하며 살아가십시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허드렛 세상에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허드렛 죽음을 죽으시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가 살고 있는 곳에서 사랑으로 허드렛 일의 가치를 새롭게 보고 허드렛 일의 수고를 마다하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여기에 세상의 구원이 있습니다. 여기에 세상의 살림이 있습니다. 허드렛 일의 가치, 허드렛 일의 영적인 가치를 제대로 알고 이야기하는 것이 제대로 된 신앙생활입니다. 우리 모두 허드렛 일 하시는 우리 주님 따라서 제대로 신앙생활 하십시다. 일상생활의 영성, 허드렛 일의 영성, 생활 신앙으로 신앙생활 하시는 부산중앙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오.